안녕하세요. 성 미가엘 종합사회복지관장 박종실 인사드립니다. 2022년 임인년 새해에 당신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라는 남아프리카 인사말 우분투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. 이 우분투는 나의 것을 나누며 함께 사는 세상을 의미합니다. 성 미가엘 종합사회복지관 전 직원들은 모두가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복지관을 이용하는 당사자와 지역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일, 마땅히 해야 할 일, 지역 주민들에게 묻고 의논하여 사업 하나하나에 미가엘 다음을 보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2022년 설 명절을 앞두고 가족, 친지, 그리고 지인들 만나실 때 서로 덕담을 나누시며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2022년 임인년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흥!